지금 초등생을 키우는 어머님들께 말씀드립니다. 6년 동안 아이 친구 엄마들 간의 관계는 적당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특히 남 뒷담화하거나 비교하는 그룹에 속해 있다 보면 결국 상처받는 것은 나 자신인데요. 아이와 함께 6년 동안 자기개발 열심히 하고 공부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면 6년 후에 굉장히 큰 차이가 날 것입니다. 사실 이 얘기는 살짝 조심스럽기도 한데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 친구 엄마들과 굉장히 여러 가지 상황에서 관계를 맺게 됩니다. 일단 반모임도 있고요. 그리고 같은 아파트에서 아이들이 놀이터에서 놀다가 집에 방문하는 경우도 생겨서 친해지기도 하고, 또 어릴 때는 이제 학원에서 만나서 친해지거나 또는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는 운동을 같이 하면서 축구부라든지 다른 것들을 하면서 친해지기도 하죠. 제가 보니까 조리원 동기 같은 경우에는 꽤 오래 관계를 잘 유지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 경우에는 사실 조리원은 같은데 같은 아파트에 살지 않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처에 특히 완전히 가까운 같은 아파트에 산다면 오히려 사실 좀 덜 만나는 것이 오래 유지하는 비결이기도 한데요. 물론 이제 좋은 분들도 많죠. 위로도 되고 또 서로 힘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이끼리 사실 사이가 좀 멀어지거나 벌어져도 엄마끼리 관계가 좋고 좀 잘 맞으면 오래 유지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제 엄마가 되고 또 친구가 된 경우에는 아이가 직접적으로 이제 비교가 되기 때문에 그 사이가 유지되기가 어려운데요. 누가 잘 되었을 때 기꺼이 축하해주는 그런 관계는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괜히 이제 뒷담화하거나 또는 어떤 친구가 잘해서 시기 질투를 하는 관계는 결국에는 이제 헤어지게 되고, 그리고 내 발전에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어떤 관계든지 내가 좀 더 열심히 잘해야 된다라는 마인드면 관계가 좀 더 유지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관계에서도 아이 키우는 육아 동지가 되다 보니까 사실 마음을 나누게 되고 또 이제 개인적인 사생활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이럴 때도 좀 더 너무 깊이 있게 다 털어놓는 거는 좀 주의하면 더 좋은데요. 여러모로 이제 마음을 알아주거나 도움이 되는 관계의 친구, 그것도 몇 명 정도면 충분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친구 역시 일상생활에서 너무 깊이 있게 자주 만나는 거는 관계를 오히려 오래 유지시키지 못하게 됩니다. 6년이라는 시간은 꽤 긴 시간입니다. 중고등까지 합치면 12년이 되는데요. 이런 경우에 엄마 입장에서 뭔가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시간입니다.
1만 시간의 법칙이 있죠. 이 시간을 통틀어서 사실 매일 한 두세 시간만 할애해도 1만 시간의 법칙에 해당되는 만 시간을 채울 수 있고요. 이런 경우에 어느 정도 어떤 새로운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도 합니다. 제가 중학생 맘이 되고 아, 그래도 초등 때 잘했다라고 생각되는 것은 아이들과 공부했다는 점인데요. 아이 공부도 봐줬지만 무엇보다 제 자아개발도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아이의 공부를 열심히 같이 한다고 내 아이가 공부를 다 잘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공부를 하니까 나에게는 남게 되는데요. 아이 육아하고 살림하고 사실 바쁘기는 한데 그래도 짬짬이 시간을 낼 수 있거든요. 아이가 학원 간 사이 핸드폰은 안 보고 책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 간 시간에 어딘가 가서 강의를 유익하게 들을 수도 있죠. 또는 운동을 좀 제대로 해볼 수도 있고, 그 무엇이 되었든 간에 엄마들을 이제 자주 만나서 노는 것보다는 확실히 유익합니다. 한 달에 한두 번은 좋지만 매주 만나서 얘기를 한다거나 일주일에 몇 번씩 만나서 얘기를 하게 되면 사실 결국 오래 가지도 못합니다. 사실 누구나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 외로움이 있습니다. 그 외로운 시간을 어떻게 이겨내는가 또는 어떻게 즐기는가가 또 인생의 큰 의미이기도 한데요. 어떤 그룹에 좀 끼지 못할까봐 두려울 때도 있고, 또 초등 저학년인 경우에는 이제 반모임 같은 것에 아, 내가 안 가면 어떻게 할까라는 걱정도 사실 들기는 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하는 모임에 몇 번 한번 가보시는 게 도움이 되는데요. 가서 아마 판단이 되실 거예요. 아, 이 모임에 내가 끼는 게 좋겠다, 아니면 나는 가지 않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텐데요. 사실 고학년부터는 반모임도 거의 없어요. 그리고 학교 공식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제 공식 행사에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그리고 봉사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이 좋은데요. 엄마들 모임을 갖는다면 내가 믿는 선배맘, 그리고 이미 신뢰가 좀 형성이 되어 있는 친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는 게 더 좋습니다. 정보 역시도 좀 더 폭넓게 바라보게 할 수 있는 그런 모임이 좋고요. 그 동네 엄마의 위험성은 그 정보가 좀 편협해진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소문이 좀 금방 나죠. <laughs> 그리고 나의 처신으로 내 아이에게까지 영향이 간다는 점들이 좀 단점입니다. 물론 이런 단점들이 이제 있기는 하지만 근처에 있기 때문에 내가 마음이 너무 답답할 때 바로 불러서 같이 커피 한잔 할 수 있고 이런 또 유익한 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을 사귀느냐가 중요하고 특히 그 어떤 분을 사귈 때도 소수만 사귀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에게는 그 긴 시간 동안 나를 위해 나의 자아개발을 위한 장기 플랜을 좀 세워보시기를 추천드리는데요.
요즘 그 좋은 커뮤니티 활동 그리고 동호회 활동도 굉장히 많으니까 다양한 계층이 있는 곳에서 새로운 그룹에 가서 또 새롭게 배워보시는 거, 그리고 새로운 강의를 들어보시는 거, 그리고 북클럽 같은 데를 참여해보시는 거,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엄마인 나의 시간과 노력을 내 아이에게 드는 시간과 돈, 노력을 대하듯이 소중하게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이가 사춘기가 되는 그 시점부터 어느 정도 아이는 서서히 독립을 해나가면서 엄마의 시간이 늘어나게 되는데요. 하루 한 시간이 나던 것이 아이가 초등학교 4학년, 5학년이 되면 두세 시간이 되고, 그리고 중학생이 되면 5시간, 6시간 이런 자유시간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전업이고 엄마로 살고 있다고 해도 다른 기회가 이후에 오거든요. 그때 가서 아, 이전에 좀 해둘 걸 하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부터 조금씩 매일 습관처럼 무엇이 되든지 간에 새로 공부하고 배워보시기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엄마들 간의 관계를 하는 시간 동안 물론 도움이 되는 것도 많고 발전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좋은 관계라면 나를 발전시킬 것이고, 조금 좋지 못한 관계라면 나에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가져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경험하면서 판단해 보시고 그 관계를 너무 다양하게 그리고 깊이 있게 그리고 너무 자주 가져가시지 마시고 필요한 관계를 좀 더 가늘고 길게 오래 갈 수 있도록 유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